제가 최근에 모멘트렌즈를 전면 카메라에서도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정식 명칭은 SIRUI MSC-06 mobile phone clip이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1,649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보부부의 김우람입니다. 네, 오늘은 모멘트 렌즈로 셀카 촬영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모멘트 렌즈 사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약간 그 니즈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저도 그랬는데 이게 모멘트 렌즈가 모멘트 케이스가 이렇게 있어서 렌즈를 끼다 보니까 후면 카메라는 잘 사용할 수 있는데 사실 전면에서는 모멘트 렌즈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의외로 아이폰으로 영상이나 사진 촬영하다 보면 전면 카메라로 셀피를 찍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멘트 렌즈를 사서 쓰다 보면 아, 모멘트 렌즈를 앞에서도 전면 카메라에서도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이 모멘트 케이스는 이렇게 전면부에 끼는 게 없다 보니까 그 모멘트 렌즈 아니고 올로클립이라는 제품을 많이 고민하시게 하게 되거든요. 올로클립은 이렇게 클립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도 끼울 수 있는데 이 앞쪽 전면 카메라에서도 그 렌즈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고민 전에 <laughs> 이미 모멘트 렌즈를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었고 또 모멘트 렌즈만큼이나 올로클립도 가격이 꽤나 비싸요. 그래서 네, 전면에는 사실은 렌즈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사실 아주 예전에 뭐 아이폰 막 7, 8 시절에 이렇게 카메라용 렌즈로 이렇게 집게형으로 돼 있는 제품을 피스넷에서 사실 구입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었어요. 옥션에서 피스넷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뭐 블루투스 스피커랑 여러 가지를 파는 국내 그 IT 회사입니다. 거기에 렌즈로 근데 사진을 촬영하니까 화질이 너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왜곡도 심하고 그 특히나 뭐 모멘트를 사용하면서 그걸 같이 사용해서 더 그 왜곡이나 그런 부분들이 더 좀 잘 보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딜레마를 가지고 전면 카메라를 사용할 때마다 약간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모멘트 렌즈를 전면 카메라에서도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그 모멘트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 이 울란지에서 나오는 케이스 영상 찍었었잖아요. 그렇게 이제 요 케이스 관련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시루이에서도 카메라용 렌즈를, 아이폰용 렌즈를 만들거든요. 근데 시루이 렌즈 클립에 모멘트 렌즈를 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정보를 찾게 되었어요. 그래서 뭐 나는 시루이 렌즈 그 클립을 사가지고 시루이 렌즈랑 모멘트 렌즈를 교체해가면서 뭐 비교하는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시루이 집게 모멘트 렌즈가 만약에 끼워질 수 있으면 모멘트 렌즈를 집게형으로 렌즈를 껴가지고 전면부에서 사용할 수 있겠다.
라는 가정을 세우게 되었고, 그 가정이 맞나 안 맞나 시루이 그 집게 제품을 사 보게 되었는데요. 정식 명칭은 SIRUI MSC-06 모바일 폰 클립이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1,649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사서 이렇게 집에 와서 이제 제가 끼워봤는데요. 이게 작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 예시를 들어서 슈퍼피쉬 렌즈나 이렇게 moment 어떤 렌즈든지 간에 이 mounting하는 부분이 다 카메라용 그 아이폰이나 이렇게 스마트폰용 렌즈 그 마운트가 다 비슷하게 제작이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게 moment 렌즈는 항상 이 렌즈 앞부분에 먼지가 좀 많이 끼더라고요. 이렇게 렌즈를 끼면 네, 요렇게 렌즈가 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게형으로 모멘트 렌즈를 이렇게 집게형 클립에 붙여서 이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아이폰 전면부 렌즈에 이렇게 붙여서 네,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네. 확실히 사용해 보니까 그 다른 클립형, 그냥 그 시중에서 팔고 있는 클립형 렌즈보다는 모멘트 렌즈 확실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면부 셀피를 촬영할 때도 좀 더 넓은 화각에 뭐 fisheye나 와이드 렌즈를 이용해서 좀 셀피를 찍을 수도 있었고, 스스로 나오는 그냥 셀프 비디오를 찍을 때도 훨씬 넓은 화각을 잘 활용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이 비싼 모멘트 렌즈를 사셨는데 이 모멘트 렌즈를 전면 카메라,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나 다른 어떤 핸드폰이든지 간에 그 전면 카메라에서 활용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11,000원을 지불하시면 이 집게 하나로 모멘트 렌즈를 전면 카메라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잘 활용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